주여, 응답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일당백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바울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12제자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120문도의 간절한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기드온 300용사의 기백을 가지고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주여, 먼저 우리 교회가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의 교회가 조직으로 움직이는 교회가 아니라 생명으로 움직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끓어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계교회가 이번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말틴 루터의 나라 독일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나라, 그 깃발을 든 나라가 동성애 때문에 그 영적 기운이 쇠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살아계신 주님이십니다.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말씀의 절대주권을 믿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성령의 충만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 모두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는 사역, 살아있는 복음의 능력을 우리 생애에 다하는 그날까지 섬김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창조력과 혁신의 능력을 가지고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